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개수 유경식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피아노가 아닌 키보드 앞에 앉아 있는데, 이제 가끔씩 저에게 이제 문의를 주신 분들 중에는 키보드로 연습을 해도 되냐, 아니면 과연 키보드로 연습을 하는 게 효과가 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이제 키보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 이제 터치도 다 다르고 그 다음에 건반의 종류도 다 다른데, 특히나 사실 키보드라고 해가지고 지금 이제 보시는 이 키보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제 건반이 하얀색 건반이 완전 이제 폴하게 가득 차 있어요. 그 말은 뭔 말이냐면 대개 이제 키보드 중에는 건반이 여기 끝에가 이렇게 윗부분만 얇고 그 다음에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키보드가 있는 반면에 얘처럼 이렇게 완전 네모나게 완전 꽉 차 있는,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전혀 없이 꽉 차 있는 이런 키보드가 있는데, 사실 이 정도 키보드로 이제 취미 정도로 치시는 거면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도 지금 사실 피아노 이제 늦은 시간이고 밤이고 그렇다 보니까 저와 이제 다음 주에 연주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연습을 하기 위해서 키보드 앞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앉았어요. 근데 제가 이제 잘 키보드에서 연습을 안 하니까 이제 사실 좀 어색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해봤는데, 이것도 참 사실 얼마든 사실 우리가 이 키보드 가지고도 아니면 사실 얼마든지 음악적으로 연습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제 뭐 영상 강좌 6번에서 다뤘던 여러 가지 이제 손가락 손바닥 강화하는 운동이랑 그런 거 사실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간에 이제 내가 키보드를 친다고 하더라도 내가 여기서 이제 어떤 환경에서, 근데 사실 키보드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피아노보다 훨씬 더 가볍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치다가 이제 피아노로 정작 치게 되면 물론 어려움이 생길 수 있어요. 왜냐면 굉장히 좀 어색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피아노 건반 자체는 진짜 나무로 된 거고 얘는 이제 플라스틱으로 된 거기 때문에 나무로 된 그 상하 건반으로 쳤을 때는 확실히 느낌이 다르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쳤을 때 제 느낌으로는 아, 여기서 연습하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 하는 생각을 왜 들었어요. 왜냐면 충분하게 음악적인 연습, 음악적으로 소리 듣는 연습, 물론 소리 컬러 자체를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그 소리의 컬러 자체를 정말 피아노에서, 그랜드 피아노에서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는 안 되겠지만, 물론 한계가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정말 프로피가 아닌 이상, 저는 지금 뭐 전공을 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연습을 하는 데는 그렇게 문제가 안 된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피아노면 좋겠지만 아니어도 괜찮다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으면서 저도 이렇게 연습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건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건반 자체가 좀 가볍기 때문에 이제 소리 자체가 이제 미스 같은 것들도 약간 좀 옥타브를 쳤을 때도 내가 피아노에선 내가 건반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쉽게 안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서 미스가 안 들리게 되는 것들이 여기에선 이제 좀 더 너무 쉽게 쳐지니까 미스가 이렇게 좀 들리게 되는 그런 단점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모든 어떤 환경에서든 간에 자기가 이제 최선을 다해서 연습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